일 번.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동정하고 공감한다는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동병상련입니다. 이 번. 누구를 형이라 하고 누구를 동생이라 할지 분간하기 어렵다는 뜻으로 두 사람의 능력이나 조건이 비슷하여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난형난제입니다. 삼 번. 옥과 돌이 한데 섞여 있다는 뜻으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구별되지 않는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옥석혼효입니다. 사 번. 이익과 해로움, 얻음과 잃음을 아울러 이르는 말로 어떤 일이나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손해를 모두 고려하는 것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이해득실입니다. 오 번. 사방에서 적이 둘러싸고 초나라의 노래가 들린다는 뜻으로 주위에 적이 많아 고립되거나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절박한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면초가입니다. 육 번. 돌 한 개를 던져 새 두 마리를 잡는다는 뜻으로 한 번의 노력으로 동시에 두 가지 이득을 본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석이조입니다. 칠 번. 자기 논에 물 대기라는 뜻으로 자기에게만 이익이 되도록 행동하거나 생각하는 이기적인 태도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아전인수입니다. 팔 번. 개와 원숭이의 사이라는 뜻으로 사이가 매우 나쁜 두 사람 또는 관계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견원지간입니다. 구 번. 길거리나 항간에 떠도는 소문이라는 뜻으로 공식적이거나 신뢰할 수 없는 소문이나 잡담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가담항설입니다. 십 번. 갈림길이 매우 많아 잃어버린 양을 찾을 길이 없음을 탄식한다는 뜻으로 학문의 길이 여러 갈래여서 한 갈래의 진리도 얻기 어려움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망향지탄입니다. 십일 번. 원인과 결과가 서로 응답한다는 뜻으로 전생에 지은 선악에 따라 현재의 행과 불행이 있고 현세에서의 선악의 결과에 따라 행한 대로 그 대가를 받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인과응보입니다. 십이 번. 온갖 권세와 술수를 사용한다는 뜻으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꾀나 술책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권모술수입니다. 십삼 번. 어둠 속에서 손으로 더듬어 찾는다는 뜻으로 불확실한 상황에서 답을 찾으려 하거나 남몰래 해결책을 찾으려는 행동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암중모색입니다. 십사 번. 스스로 힘써 노력하여 멈추지 않는다는 뜻으로 끝없이 자신을 연마하고 쉬지 않는 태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자강불식입니다. 십오 번. 사방으로 이리저리 몹시 바쁘게 돌아다닌다는 뜻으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상황을 표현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동분서주입니다. 십육 번. 쓴맛이 닿으면 단맛이 온다는 뜻으로 인생의 고통이나 어려움이 끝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찾아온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고진감래입니다. 십칠 번. 술에 취한 듯 살다가 꿈을 꾸듯이 죽는다라는 뜻으로 아무런 뜻도 이루지 못한 채 한평생을 흐리멍텅하게 살아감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취생몽사입니다. 십팔 번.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긴다는 뜻으로 어떠한 실물을 보게 되면 그것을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견물생심입니다. 십구 번. 학문을 중도에 그만두는 것은 마치 짜던 배의 날을 끊는 것과 같아 아무런 성과를 얻을 수 없다는 뜻으로 무슨 일이든 끝까지 마무리해야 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단기지계입니다. 이십 번. 나아갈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을 뜻하며 어떤 선택을 해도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진퇴유곡입니다. 이십일 번. 싸움에 한번 패하여 간과 뇌가 땅바닥에 으깨어진다는 뜻으로 여지없이 패하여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되는 지경에 이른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패도지입니다. 이십이 번. 여러 사람이 모여 충분히 의논한다는 뜻으로 공식적인 자리나 중요한 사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깊이 있게 논의하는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난산공론입니다. 이십삼 번. 구름과 진흙의 차이라는 뜻으로 서로 간의 차이가 매우 심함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운리지차입니다. 이십사 번. 일정한 생업이나 재산이 있어야 올바른 마음가짐을 지킬 수 있다는 뜻으로 기본적인 생계가 있어야 도덕적인 삶을 실천할 수 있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항산항심입니다. 이십오 번. 나라를 잘 다스리고 세상을 구제한다는 뜻으로 나라의 큰 일을 경륜하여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국제세입니다. 이십육 번. 크고 작은 일에 모두 능하다는 뜻으로 다양한 일에 능숙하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수완을 갖춘 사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능소능대입니다. 이십칠 번. 책상 위에만 있는 내실 없는 말이라는 뜻으로 현실성이 없는 허황한 이론이나 논의를 가리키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탁상공론입니다. 이십팔 번. 웃는 얼굴 속에 칼을 숨기고 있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해칠 마음을 품고 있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소리장도입니다. 이십구 번. 이제까지 들어본 적 없는 일이라는 뜻으로 매우 새롭고 놀라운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전대미문입니다. 삼십 번. 내 코가 석자라는 뜻으로 자기 사정이 급하여 남을 돌볼 겨를이 없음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오비삼척입니다. 삼십일 번. 뽕나무와 삼나무를 벗삼아 지낸다는 뜻으로 전원에 은거하여 시골 사람들과 사귀며 지냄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상마지교입니다. 삼십이 번. 글자를 아는 것이 오히려 근심이 된다는 뜻으로 너무 많이 알고 있거나 깊이 생각하는 것이 도리어 근심거리가 될 수 있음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식자우환입니다. 삼십삼 번. 임금이 혹하여 나라가 기울어져도 모를 정도의 미인이라는 뜻으로 뛰어나게 아름다운 미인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국지색입니다. 삼십사 번. 참된 사실로 바로 고한다는 뜻으로 거짓 없이 솔직히 진실을 고백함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이실직고입니다. 삼십오 번. 며느리가 시부모에게 쫓겨날 수 있는 일곱 가지 나쁜 행실이란 뜻으로 부모에게 불순한 자, 자식을 낳지 못하는 자, 음란한 자, 질투하는 자, 악질이 있는 자, 비방하는 자, 도둑질하는 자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칠거지악입니다. 삼십육 번. 가르침과 배움이 서로를 성장시킨다는 뜻으로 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이 상호작용을 통해 함께 발전하고 성장한다는 의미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교학상장입니다. 삼십칠 번. 논밭과 동산이 황폐해져 간다는 뜻으로 세월이 흘러 자식들이 떠나가고 집안이 쇠퇴해 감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전원장무입니다. 삼십팔 번. 같은 무리끼리 서로 사귄다는 뜻으로 비슷한 성향이나 처지를 가진 사람들끼리 어울리는 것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유유상종입니다. 삼십구 번. 지금이나 옛날이나 같다는 뜻으로 시대와 상관없이 본질적인 면이 변하지 않음을 강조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금고일반입니다. 사십 번. 장주가 꿈에 나비가 되었다가 깬 뒤에 자기가 꿈속에서 나비가 되었는지 원래 나비였던 자기가 꿈속에서 장주가 되었는지 알 수 없게 되었다는 고사에서 유래한 말로 나와 외물은 본디 하나였던 것이 현실에서 갈라진 것에 불과하다는 이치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장주지몽입니다. 사십일 번. 서로 반목하며 눈을 흘기고 미워한다는 뜻으로 질투와 증오로 인해 관계가 나쁜 상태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반목질시입니다. 사십이 번. 한 가닥 실도 흐트러져 있지 않다는 뜻으로 다수의 행동이나 의견이 합치되어 일의 체계나 순서가 가지런한 모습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사불란입니다. 사십삼 번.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 상태라는 뜻으로 반쯤 잠이 든 듯한 혼란스러운 상황이나 완전히 잠들지도 깨어나지도 않은 어렴풋한 상태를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비몽사몽입니다. 사십사 번. 현실적인 이익을 추구한다는 뜻으로 이론이나 이상보다는 구체적인 성과와 이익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실리추구입니다. 사십오 번. 뜬구름과 같은 일시적인 부귀공명을 바라는 마음이라는 뜻으로 덧없는 욕망이나 허황된 꿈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부운지지입니다. 사십육 번. 춘추와 같이 비판적이고 엄정한 필법을 뜻하며 객관적 사실에 입각해 대의 명분을 밝히고 엄정하고 공정한 비판의 태도로 준엄하게 기록하는 필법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춘추필법입니다. 사십칠 번. 삼강의 하나로 아버지가 자식의 모범이 된다는 뜻으로 부모의 올바른 행동과 가르침이 자식의 인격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가르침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부위자강입니다. 사십팔 번. 겉으로는 복종하는 체하면서 속으로는 배반하는 것을 뜻하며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태도나 사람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면종복배입니다. 사십구 번. 자나 깨나 잊지 못한다는 뜻으로 누군가나 무언가를 깊이 그리워하며 계속해서 생각하는 상태를 표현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오매불망입니다. 오십 번. 외손뼉만으로는 소리가 울리지 아니한다는 뜻으로 혼자의 힘만으로 어떤 일을 이루기 어려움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고장난명입니다. 오십일 번. 신선의 풍채와 도인의 골격이란 뜻으로 남달리 뛰어나고 품이 있으며 우아한 풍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선풍독골입니다. 오십이 번. 죽은 자식 나이색이라는 뜻으로 이미 지나간 쓸데없는 일을 생각하며 후회하거나 애석해하는 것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망자개치입니다. 오십삼 번. 동풍이 말에 귀를 스쳐 간다는 뜻으로 남의 충고나 의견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고 무시하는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마이동풍입니다. 오십사 번. 백아가 거문고줄을 끊었다는 뜻으로 참다운 친구의 죽음, 없으면 안 될 절친한 친구의 죽음을 슬퍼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백아절현입니다. 오십오 번. 어떤 일이든 막힘없이 통달하여 모르는 것이 없다는 뜻으로 모든 학문과 사물에 통달하여 박식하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무불통지입니다. 오십육 번. 아침을 걱정하다 저녁을 헤아리지 못한다는 뜻으로 형세가 절박하여 당장을 걱정할 뿐 앞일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조불여석입니다. 오십칠 번. 얌전하고 자태가 아름다운 여자를 뜻하며 마음씨와 외모가 고운 여성을 가리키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요조숙녀입니다. 오십팔 번. 슬프지만 겉으로는 슬퍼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속으로는 슬픔을 느끼지만 겉으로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감정을 절제하는 모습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에이블비입니다. 오십구 번. 사람이 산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었다는 뜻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인산인해입니다. 육십 번. 층층이 쌓아놓은 아래 위태로움이라는 뜻으로 몹시 아슬아슬한 위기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누란지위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는데 이번 문제 얼마나 맞췄는지 궁금하네요.
조용한 아침 커피 한 잔, 현수네 티비 공부방을 여는 그 순간, 낯설었던 개념들이 하나씩 풀리고 작은 깨달음이 미소로 번져요.
댓글로 몇 개나 맞췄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문제를 수시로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자성어가 쉽게 암기될 겁니다. 모든 문제 만점 받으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멤버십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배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혼자보다 둘이 더 좋은 걸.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현수네 티비 공부방과 함께 걷는 이 시간이 좋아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